야, 야. 아침이 밝았구나. 새들도 안녕.
지각이야.
기중이도 안녕.
야, 신발. 야, 야, 씨.
또 뭐가 있을까? 이 사람 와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복수를 하는 거지. 이른바 돈을 가지고 와서 갑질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렇죠? 현대사회에서 지금 가장 큰, 이 작품에서 가장 큰 테마는 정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의는 민주당 다 원하는 물질 만능의 현실주의 관념을 비판하는 작품일 것이야. 그렇죠? 그리고 현대적인 작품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노비라는 거는 돈을 가지고 와서 갑질을 하는 현대 자본주의를 비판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현대에 와서 내가 이전에 가졌던, 내가 어렸을 때 가졌던 피해를 가지고 지금 와서 복수를 하는, 요즘에 많잖아.
어제 또 집에 안 갔어?
연예인들 잘못해가지고 학폭 논란이라는 이런 거 많잖아요. 어렸을 때 실수로, 일 같은 경우, 알프레드 일 같은 경우, 어렸을 때 실수로 뭐 등등의 이런 어떤 현대 어떤 복수라든가 돈으로
쟤네 어제 또 집에 안 들어갔대?
했나 봐.
갑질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 그거를 정의로 판단하는 그런 큰 카테고리 정의라고 볼 수 있는 건데, 1번에 대한 정답은 돈은 누구인가, 나한테 노비는 여러 개일 수 있지.
그날따라 유난히 볼펜을 쥔 그녀의 손이 눈에 들어왔다.
나한테 어떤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누가 나한테 이런 근데 자본이 이런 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나한테 여러 개일 수 있기 때문에 1번은 정답이 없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글 쓰는 손까지 귀여우면은 나는 이게 어떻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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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아 아유.
뭐야, 왜 안 찍어? 뭐 찍고 있었는데?
어, 아니 뭐 그냥 날씨가 좋아서 찍고 있었어.
어디 잘 찍었나 한번 보자.
어이씨, 뭐야, 왜 이렇게 두근거리지? 어, 부정맥인가?
뭐야, 왜 그래? 어디 속 안 좋아? 괜찮아?
규리야, 나 너 좋아해. 나 너랑 진심으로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어.
기중아, 왜 이제야 얘기하는 거야? 나도 너 좋아해.
야, 너 뭐하냐? 입술은 또 뭐야? 야, 얘 왜 이래?
몰라, 아까부터 계속 가슴 부여잡고 저러고 있던데.
아직도 술이 덜 깼네. 자, 가자. 왜 명철이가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대. 가방 들고 있을 사람 필요한데. 들고 있을 사람?
물론 내가 하면 너무 좋아. 근데 사진에서 여자가 들고 있으니까 너네 둘 중에 한 명이 하자.
규리가 하자, 그럼. 나 오늘 얼굴이 좀 안 좋아.
응, 그런 듯. 규리가 하자.
뭐야.
진짜 아프겠다.
규리야, 몸을 살짝만 왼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팔을 살짝만 이렇게.
이쁘긴 해. 그지?
그치. 규리 정도면은 뭐.
응? 가방 말한 건데? 응?
뭐?
어?
뭐? 빨리 찍자.
그래, <laughs> 집중해. 그 집중.
이렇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그럼 빨리 정리하고 술 마시러 가자.
어, let's go.
잠깐만. 나 사진 찍어줘.
사진? 갑자기? <laughs>
반말 말고 빨리 찍으라면 찍어.
그냥 찍는다. 규리야, 좀 더 이렇게 웃어볼래? 야, 아니 왜? 아우, 왜?
아, 놔. 아, 놔.
왜 그러는데 왜? 그리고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왜 이렇게 난리야?
정원이가 울었어.
정원이가 왜?
조교가 또 갈궜나 봐. 글로 출근했을 것 같아서 가보니까 울고 있잖아.
조교가 또 그랬다고? 그리고 아니 그게 조교 때문에 그런 게 확실해? 그리고 이게까지 소주 먹으면서 화낼 일이 아니잖아.
그럼 좋아하는 여자가 우는데 너 같으면 화 안 나겠냐?
아, 그건 뭐? 언제부터?
몰라. 좋아하는데 이유가 어딨냐?
그럼 계산. 계산.
아, 맞다.
계산.
계산 좀 하고 올게.
아, 참 미친놈이야.
아니, 저기 아니야. 저쪽이야. 저쪽이야.
저기야.
야, 우리 이쪽으로 갈게. 다음 주에 보자.
잘 가. 정원이 잘 챙기고.
알아서 할게. 아. 왜?
네가 뭘 알아서 해.
응?
나는 내가 알아서 한다. 귀여운 자식.
가자. 뭘 보고 있어? 빨리 와. 진짜 어이없어. 명철이가 정원이한테 먼저 고백했었대. 알고 있었어?
좋아하는 거는 알고 있었지.
나는 못 본 걸로 해야겠다. 빨리 집 가서 눈 씻고 자야지. 뭐야. 느끼하게 왜 쳐다봐.
확인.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무슨 화기 같은 소리야. 그냥 바리깡으로 머리 다 밀어버릴까.
그래.
이씨. 누나 먼저 간다.
규리야, 나 너 좋아해. 방법이 잘못됐나? 아, 아닌데. 아, <laughs> 아닌데. 아, 아닌데. 아, 편지. 아, <laughs> 편지를 썼어야지. 뽀뽀를 하는 게 아니고. 편지를 썼어야지. 아니. 멘트가 잘못됐다. 그래, 멘트가 잘못. 나 너 좋아해가 아니고. 뭐라고 하는데 좋아하는 좋아. <laughs> 아, 규리 얼굴 어떻게 보지? 아, 어떡하지? 규리 얼굴 어떻게 보지?
얘 왜 이래?
몰라. 아까부터 상태가 영 안 좋네.
얘 미쳤구나.
나 먼저 가 있을게.
왜 어디 가는데?
어디가?
너희 막 길에서 막 어제 뽀뽀하고 막 그랬어. 그러지 마.
어?
어?
새끼가 미쳤나?
야, 니가 먼저 한 거야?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아니, 잠깐만.
어?
너 왜 나 피해 다녀?
피해 다닌 거 아닌데? 그냥 바쁜 일정이 좀 있었어.
나는 술 먹고 하는 말 잘 안 믿어. 술 먹고 어설프게 장난치지 마. 지금처럼 괜히 어색하게 피하고 서로 눈치 보는 거 싫어. 김기중, 너 내일도 나 피해 다니면 죽는다. 안 갈 거야?
장난친 거 아니야. 아직 멀쩡해. 제정신이니까 제대로 얘기할게. 규리야, 나 너 많이 좋아해. 아, 대답해달라는 거 아니야. 그냥 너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았어. 그래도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을 알게 해줘서 되게 고마워. 진심이야. 먼저 갈게. 규리야, 잘 지내지? 나는 훈련소 적응해서 잘 지내고 있어. 어젯밤에 되게 춥던데 옷은 잘 이렇게 입고 다니나 난 모르겠네. 그 훈련소에서 편지 너한테 쓰게 될 줄 몰랐는데 나 이제 곧 수료할 것 같거든. 수료하고 나 100일 휴가 나가면 그때 나랑 그 애들이랑 아니 나랑 볼래?
그래, 난 취했는지도 몰라. 실수인지도 몰라. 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 불안해할지도 몰라. 하지만 꼭 오늘 밤에 해야 할 말이 있어. 약한 모습 미안해도 술 김에 하는 말이라 생각지는 마. 언제나 네 앞에 서면 준비했었던 말도 왜 난 반대로 말해놓고 그래서 후회하는지. 이젠 고백할게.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널 사랑해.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믿어워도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을 거야. 아침이 밝아오면 다시 한번 내 품에 안고 사랑한다 말할게. 널 사랑해. 이렇게 널 사랑해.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